상주FM 93.9MHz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5월 2일 금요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전통 한옥문화의 활성화를 위해 오는 5월 30일까지 한옥 건립 지원 사업 2차 신청을 접수받습니다. 이 사업은 경상북도와 함께 지역의 건축문화 경쟁력 강화를 위해 시행하는 사업으로 경상북도 전체의 10동을 선정해 한 동당 최대 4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신청 대상은 신청 접수일 이전에 경상북도에 주민등록을 두고 실제 거주하고 있는 자로서 바닥면적 60제곱미터 이상을 신축 또는 증축하고자 하는 경우로 경상북도 건축위원회 심의를 통해 대상자가 선정됩니다. 상주시는 시범 운영 기간을 거쳐 5월 1일부터 시민들과의 원활한 소통과 효율적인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해 행정전화 발신정보 알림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행정전화 발신정보 알림 서비스는 시청에서 민원인에게 통화 시 스마트폰 화면에 부서 정보와 발신전화번호를 표시해 상주시청에서 걸려온 전화라는 것을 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그동안 행정전화로 전화를 걸면 전화번호만 표시돼 민원인이 스팸 전화로 오인해 수신을 거부하는 경우가 많아 신속하고 원활한 민원 행정 처리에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본 서비스 도입으로 민원인이 안심하고 전화를 받을 수 있도록 해 통화 성공률을 높이고 민원 서비스 신뢰성을 향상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시에 통화 종료 후 민원인 스마트폰 화면에 다양한 시정 안내로 홍보 효과도 극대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상주시 불교사암연합회는 경북 산불 피해 지역을 돕기 위한 성금 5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상주시 불교사암연합회는 2017년부터 매년 어려운 이웃을 위한 이웃돕기 성금 및 물품을 꾸준히 기탁해 선행을 이어오고 있으며 지난 2024년에도 이웃돕기 성금 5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상주 로컬푸드 협동조합은 경북 산불 피해 지역을 돕기 위한 성금 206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상주 로컬푸드 협동조합은 상주시 100여 곳의 생산 농가들이 모여 2017년에 창립했으며 2023년 이후 밥상 공동체, 연탄은행을 비롯해 예천 수해 피해 현장에도 물품을 기부하는 등 나눔 활동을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연보호 상주시 협의회는 경북 산불 피해 지역을 돕기 위한 성금 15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무와 석재 조각, 석판화까지 아우르며 고유의 예술 세계를 구축해온 김윤신 작가는 90을 앞두고 베니스 비엔날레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한국 여성 조각가 1세대로 아르헨티나로 이주한 후에도 줄곧 작업에 몰두했는데요. 작품에 대한 끊임없는 열정과 영감에 대해 묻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그냥 열심히 작업하다 가는 거, 그게 소원인 사람이에요. 대단할 것 같은 일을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 사람을 보면서 나의 특별함이 누군가에겐 평범함이 되고 나의 평범함이 누군가에겐 특별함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드커넥션의 조용히, 완전히, 영원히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손샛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오늘 날씨만큼 흐렸나요? 화창하진 않았대도 자그마한 행복이 깃들었길 바래요. 나의 하루는 여느 밤과 같았어요. 모든 게 미워지더니 그게 결국 다 후회가 되고 전부 다 내 탓이 돼버렸어요. 삶이란 건 알다가도 모르겠죠. 내가 많이 사랑했던 게 나의 목을 조르는 밧줄이 되더니 나를 매달고 싶대요. 알아요, 나도 수없이 해봤어요. 노력이라는 걸 말이에요. 근데 가난한 나의 맘과 영혼이 이제 그만해도 된대요.
안녕, 마지막 인사가 되겠네요. 그동안 고마웠어요. 이제 다신 볼 수 없기에 자그마한 행복을 남겨두고 가요. 스스로를 갉아먹는 나의 밤이 날 다 먹어치울 때쯤 난 당신의 기억 속에서 조용히 완전히 영원히 사라지길.